샬롬! 이월 셋째 주 갈보리 소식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주요한 선교사입니다. 저는 내일 출국하여 우크라이나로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 도시들을 돌아보며 어떤 형태로 사역을 시작하게 될지를 구체화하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슬픔과 상처로 얼룩진 전쟁 고아 과부들, 그들을 보고 계신 하나님의 눈물을 품고 떠납니다. 수많은 고아들을 살리는 선교 사역의 첫 출발점에서 기도와 재정으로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지난 십오일 필리핀 마푼소로 떠난 필리핀 청년 선교팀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캠프 사역을 마치고 안전하게 돌아옴으로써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청년교구 선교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필리핀 영혼들의 마음 가운데 뜨겁게 새겨지고 계속해서 그 땅에 교회와 말씀이 세워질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후원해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평안이 함께하시길 바랍니다. 교회 주차장의 혼잡을 해소하고 원활한 주차 관리를 위해 갈보리교회 차량 스티커를 배부합니다. 최근 교적 확인의 날에 정보를 제출하신 분들 중 차량 번호가 확인된 가정에 한해 최대 두 매까지 배부되며 아직 등록하지 않으신 분들은 삼 층 행정실에서 서류를 작성해 다음 주일에 제출해주세요. 배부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월 십육일 오늘부터는 사랑교구, 온유교구의 배부가 시작되고 그 다음 주인 이월 이십삼일은 희락교구, 화평교구를 대상으로 삼월 이일은 충성교구, 청년교구 및 미수령자를 대상으로 배부됩니다. 같은 주소지의 가족 차량은 대리 수령이 가능합니다. 분가한 가정은 본인 직접 수령 부탁드립니다. 원활한 배부를 위해 반드시 자신의 교구별 일자에 맞춰 방문해주세요. 질서 있는 주차 관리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많은 이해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요 라는 주제로 사랑부 겨울 캠프 첫날을 은혜 속에 잘 마쳤습니다. 예배를 시작으로 성경 공부, 미니 올림픽과 장기자랑, 기도회로 진행되었으며 오늘까지 학습센터 활동으로 그 은혜를 이어나갑니다. 사랑부 모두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용기와 믿음 갖도록 많은 기도 바랍니다. 사랑부 화이팅!
다음으로 교육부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주 유년부는 I am이라는 주제로, 초등부는 The Kingdom Children이라는 주제로 겨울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부모교사 축복기도회, 레크레이션 등 풍성한 먹거리와 성령의 임재가 가득한 예배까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삶의 목적을 예수님에게 맞추는 뜨거운 시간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다음 세대들의 믿음이 굳건하게 세워져가는 우리 갈보리교회 교육부 되길 소망합니다. 중고등부 연합 겨울수련회가 오는 금요일부터 Love Actually, 너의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뜨거운 찬양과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재미를 더한 이번 시간을 통해 우리 학생들이 하나님과 관계가 깊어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성도님들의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아나 신입단원을 오늘까지 모집받습니다. 예배와 게임, 말씀 암송을 통해 용감하고 담대하며 정직한 믿음의 세대로 키워가는 어와나 신입단원 모집에 많은 관심과 지원 바랍니다.